안녕하세요, 싸리골 꿀벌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십일 일요일입니다. 아, 한 삼 일 정도 전에 이충을 해놨었거든요. 그런데 얼마나 성공했는지 그거부터 먼저 확인할게요. 자, 아, 하나, 둘, 셋. 자, 첫 번째 틀 열여섯 개 성공했습니다. 그대로 넣어 놓겠습니다. 두 번째 거. 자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스물한 개. 스물한 개 플러스 열여섯 개 얼마지?
서른일곱 개.
지금 왕대를 확인해 보니까 구십두 개의 왕대가 있어요. 제가 필요한 왕대는 한 사십 개 정도 됩니다. 그런데 또 옆에 계신 지인들이 왕대를 좀 달라고 하셔서 그것까지 주고 해도 충분히 남을 양입니다. 어저께 아버님 모시고 동해 아카시아 꽃 상태를 한번 보러 갔다 왔거든요. 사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. 아카시아 꽃이 여기 한 보통 정도 되고요. 요거보다는 조금 더 많이 핀 데가 꽤 있어요. 여기는 강원도 동해시입니다. 네. 지금 이제 막 이제 버선발이 좀 지나고 튀박이 되려고 하는 그 찰나예요. 그래서 아, 벌을 이번 주 수요일 날 새벽 세 시에 예, 가져다가 동해에다 갖다 놓고 출근하기로 이렇게 했습니다. 동해 가지고 갈 벌들 왕을 다 빼가지고 저쪽에다가 구왕은 이렇게 소비 두 장하고 먹이장 한 장하고 공소비 한 장 넣어서 새로 산 벌통에다가 넣어서 저렇게 쭉 다 빼놨고요. 안녕하세요, 싸리골 꿀벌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일 수요일입니다. 그 새벽 한 두 시 반에 벌들을 챙겨가지고 이 지금 이동양봉 하러 그 동해로 왔습니다. 아, 지금 벌들은 다 이렇게 내려놨고요. 예. 지금 이제 소문 열고, 아, 집으로 가면 되겠습니다. 아, 저희는 지금 여왕벌을 다 빼고 왔습니다. 여왕벌 다 빼고 무왕군으로 왔는데 여기 한 통, 두 통, 세 통에 아, 양성광 틀에다가 왕대를 달아갖고 왔거든요. 아, 내일 오후쯤에 예, 왕대를 다 띄워가지고 어, 각 벌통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
자, 이동 양봉 하러 와서 어, 이렇게 벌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. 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벌통 안에 갇혀 있다가 문을 열어 놓으니까 아주 좋아를 합니다. 오월 삼일 아카시아 꽃 상태가 이렇습니다. 지금 큰 산에도 지금 아카시아 꽃이 조금 빠른 거는 이렇게 피었고, 아, 조금 늦은 거는 이렇게 지금 버선빨입니다. 올해 날씨가 좋아서 아카시아 꿀 많이 떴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왠지 날씨가 좀 따뜻할 것 같아요. 벌통이 스물세 개예요. 예, 서른 개 채워 갖고 와야 되는데 다 못 채웠습니다. 집에 희생군들 한 장씩 다 뽑아 놓고 오느라고, 예, 그렇고 여기 벌통을 서른 개까지 또 못 놓을 것 같아요. 자리가 되게 좁습니다. 어쨌든 오늘 정말 큰 일 중에 하나인 이동 양봉을 한번 했습니다. 다 열었나 다시 확인하고, 어, 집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